서울 아파트가 당신의 미래를 결정한다. 소득은 비슷한데 자산은 수십 배. 지난주 서울자가 김부장 자산 일억 불어날 때 하위 이십 퍼센트는 마이너스였다. 최근 이런 충격적인 기사를 접하셨을 텐데요. 성실하게 일하면 내 집 마련하고 자산을 불릴 수 있다는 자산 형성의 사다리가 서울의 아파트 가격 앞에서 무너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부동산 양극화가 대한민국 보통의 급여 생활자들에게 어떤 현실로 다가오고 있는지, 그리고 그 격차가 얼마나 심각하게 벌어지고 있는지 팩트 중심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국가데이터처가 발표한 이천이십오 년 가계금융복지조사 결과는 현 상황을 명확히 보여주는데요. 가구당 평균 순자산은 사억 칠천백사십사만 원으로 일 년 새 오 점 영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핵심은 격차인데요. 순자산 상위 이십 퍼센트인 오 분위 가구의 평균 자산은 십칠억 사천오백구십만 원입니다. 반면 하위 이십 퍼센트인 일 분위 가구는 겨우 삼천팔백구십만 원에 그쳤는데 격차는 무려 사십사 점 구 배입니다. 심지어 일 년 사이 상위 이십 퍼센트는 자산이 일억 원 가까이 불어난 반면 하위 이십 퍼센트는 오히려 육십칠만 원 감소했습니다. 하위 이십 퍼센트 자산이 팔백만 원 늘어날 때 상위 이십 퍼센트는 칠억 원 이상 증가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소득 불평등마저 오 년 만에 악화되었다는 점입니다. 상하위 이십 퍼센트의 소득 격차를 나타내는 소득 오 분위 배율은 이천이십사 년 오 점 칠팔 배로 소폭 상승했습니다. 소득 불평등 완화 정책에도 불구하고 자산 가격 급등이 모든 성과를 집어삼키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 사례를 통해 이 격차의 현실을 체감해 보겠습니다. 삼십 대 후반 직장인 이모 씨와 김모 씨는 같은 업종에서 십 년 넘게 근무하며 월 오백만 원대의 비슷한 급여를 받습니다. 이모 씨는 서울 아파트 소유자로 이천십구 년 부동산 과열 국면에서 서울 성북구 오십구 제곱미터 아파트를 사억 원대 중반에 매입하여 육 년 후 현재 아파트 시세가 삼억 원 넘게 상승했는데요. 그 결과 이 씨의 순자산은 근로소득과 무관하게 수억 원이 증가했습니다. 반면 김모 씨는 이천십구 년 주택 매입 대신 전세거주를 선택하여 정부의 무주택자 이자 지원 혜택을 받고 있는데 육 년 후 현재 이자 지원 덕분에 월 수십만 원씩을 절감했지만 자산 격차는 이 씨를 따라잡기 어려울 만큼 벌어졌습니다. 김 씨에 따르면 정부 지원으로 월 몇십만 원 아낀다고 자산이 수억 원 늘어난 사람을 어떻게 따라가느냐고 하소연합니다.
이 두 사람의 이야기는 소득을 모아 자산을 형성한다는 전통적인 자산 형성 사다리가 부동산을 통한 자산 증식이 소득 증식을 압도한다는 현실에 의해 붕괴했음을 보여줍니다. 자산 불평등이 심화되는 데는 지역별 양극화로 가계자산의 사분의 삼을 차지하는 부동산 가격이 서울과 수도권 핵심지 위주로 폭등했기 때문인데, 서울 강남 지역 아파트 가격 상승률은 십 퍼센트로 강북 지역 오 퍼센트의 두 배에 달했고, 수도권 전체는 이 점 칠 퍼센트 상승한 반면 지방권은 오히려 일 점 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그 결과 비수도권 평균 자산 사억 이천칠백오십일만 원은 서울 아파트를 보유한 가구에 비해 현저히 낮아졌고 연령별 양극화도 심화되고 있는데요. 자산은 주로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오십 대는 육억 육천이백오만 원으로 가장 많고 사십 대는 육억 이천칠백십사만 원, 삼십구 세 이하는 삼억 천사백구십팔만 원으로 자산 증식의 주요 경로인 서울 아파트 매입 시기가 주로 사십 대, 오십 대에 집중되면서 젊은 층은 자산 가격 상승을 따라가지 못하는 상대적 박탈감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사십 대 개저씨론 등 최근의 사회적 담론 역시 이 서울 아파트 가격 격차에서 비롯된 현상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국회입법조사처의 연구 결과에서도 지난 십삼 년간 소득 격차는 완화되었지만 부동산 등 자산 격차가 확대되면서 전반적 불평등 수준은 오히려 심화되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인 정책 수단은 무엇일까요? 국회 예산정책처 분석에 따르면 근로소득세 인상보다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 등 보유세 강화가 빈부격차 완화에 더 효과적이라는 분석이 제시되었는데, 자산이 많을수록 더 많은 세금을 내게 하여 자산 불평등을 완화하고 불로소득의 환수를 통해 자산 형성의 건전한 경로를 복원하자는 것입니다. 서울 자가의 유무가 개인의 자산 격차를 수억 원씩 벌리는 이 구조적 문제를 더 이상 외면해서는 안 될 때입니다. 노력하면 성공한다는 믿음이 통하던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는 어떤 자산을 가졌는가가 우리 삶의 격차를 결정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청년층 일자리 대책과 더불어 이 심화하는 자산 양극화에 대한 근본적인 해법을 제시해야 할 것입니다.